하나님의 말씀 신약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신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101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1절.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기독교가 무엇인지, 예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그 자격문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필독서에서 읽었었는데 거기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마을에서 어떤 엄마가 예쁘게 키우던 딸을 잃었습니다. 애가 죽은 거예요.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제 스승을 찾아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스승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마을에 내려가서 장례를 치르지 않은 집이 한 집이라도 있거들랑 찾아보고 그 집을 찾아낸 다음엔 내게 와라. 그리하면 위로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이제 마을로 내려가는 거예요. 집집마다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집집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니다가 다니다가 엄마가 깨닫는 거예요. 아, 나만 슬픈 게 아니구나. 돌아옵니다. 이미 다 위로를 받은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요. 똑같은 얘기가 펼쳐지죠. 한 과부가 있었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그 아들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던 어머니예요. 지금과 같이 뭐 이렇게 산업이 발전해서 그래도 일자리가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과부라는 것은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는데, 가장 가난한 사람, 가장 힘없는 사람. 아들이 어찌어찌 어머니를 봉양을 했겠죠. 근데 이 아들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슬픔이 극에 달하지요. 그저 남들도 다 겪는 일이니까 체념하고 살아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이고 더 강렬한 그런 이야기를 하나님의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를 가다가 늦었어요. 나 지각이네. 막 정신없이 뛰어가는데 저 앞에 지각한 한 놈이 또 가. 그러면 그때 뛰던 발걸음이 멈춰섭니까? 아니면 더 급하게 달려갑니까? 멈춰서요. 왜? 저놈이나 내 놈이나. 그죠? 인간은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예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라는 이야기, 14절에 보면 가까이 가서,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맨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의 자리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둬서 그저 어찌어찌 그것을 극복해 가도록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친히 그 문제에 개입하셔서 그 슬픔을 이겨내도록, 견뎌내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과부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남편도 없고 아들마저 잃은 애통하는 여인, 어디에도 의지할 데 없는 그런 절박한 그런 불쌍한 여인. 예수께서 그 장래의 무리를 스쳐 지나가지 않으십니다. 가까이 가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이 여인, 왜 불쌍히 여기시니까? 하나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가장 중요한, 어제 시편은 103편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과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모든 행동의 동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의 여인이 불쌍한 거예요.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첫 번째 주신 말씀이 뭐예요? 울지 말라. 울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멈추시는 분이에요. 예수께서는 우리의 슬픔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그런 분이에요. 우리가 정말 힘들 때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해서 그렇게 우리가 정말 넋놓고 이 상황에 무너져 내릴 때 예수께서는 찾아오셔서 말할 수 없는 슬픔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울지 마라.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 울 일 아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울 일 아니라는 거예요. 울지 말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의 모든 것에 먼저 다가오셔서 울지 말라. 어려움을 지나가다 보면 나 혼자인 것 같아요. 나 혼자인 거. 친구 선교사들을 만나보면, 목사님들을 만나보면 왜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많은지. 얼마 전에 만난 친구도 자녀가 근육이 소실되는 그런 병이 걸려서 어려서는 집에서 가난했지만 아이가 장성하니까 혼자 엄마가 감당할 수 없어서 시설에 보내는 거예요. 명절 되면 그 시설에서도 사람들이 명절을 지켜야 되니까 다 집으로 보내요. 그럼 집에 와서 꼼짝 못하고 누워있으니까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근데 그 사모님은 얼굴이 밝아요. 목사님도 얼굴이 밝아요. 또한 선교사님은 큰아들이 그 대장에 섬유종이 생기는 그런, 이게 이제 퍼져서 직장까지 간 거예요. 대장과 직장을 다 잘라내는 수술을 했어요. 벌써 수술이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이게 수술을 많이 하다 보면 장이 유착이 되잖아요. 이번에 수술을 하다가 어려우니까 이제 그 요도관인가 거기가 이렇게 잘못돼서 그 수술을 또 다시 또 하는 거예요. 또 하고 또 하고. 너무나 너무나 헌신적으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는 선교사인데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목사들이 안 아프고 대부분 사모님들이 아파요. 자녀들이 아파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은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친히 가까이 가서 우리의 모든 문제에 가까이 다가오셔서 간과하지 않으시고 친히 그 문제를 대신 끌어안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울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항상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그분이 들려주시는 이 이야기, 이게 우리의 희망이고 용기이고 이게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 말씀하세요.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울지 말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이젠 일어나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누가 일으킵니까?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가장 큰 것이 죽음인데, 이 죽음의 자리에 예수께서 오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일어나라. 여인에게는 울지 말라. 죽은 청년에게는 일어나라. 큰 절망 가운데 눌려있을 때 우리가 어찌 일어납니까? 어찌 안 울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울지 마라. 그리고 일어나라. 주님이 명하시면 안 되는 일이 없는 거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는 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을 기억하는 한, 우리는 절망의 자리에 누워있지 않다는 거예요. 슬픔의 자리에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일어나라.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어떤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견딜 수 있도록, 견딜 수 있도록. 고쳐주세요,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견딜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은 다른 거 아니죠. 오늘도 나는 견딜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나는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께서 말씀하시니까 일어나라. 견딜 수 있다. 앞으로 나아가라. 주저앉아 있지 말라.
세 번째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은 뭐예요? 이 청년을 어머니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이 과부에게 이 청년과 말하는 거예요. 청년이 일어나서 앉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말을 거는 거예요. 어머니, 우셨어요? 그 한마디에 이 삶 전체가 무너졌던 이 여인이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이게 온 세상에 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듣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된 나를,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 돌보고 계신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게 기독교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합력해서 돌보는 사람, 합력해서 일어나게 하시는 사람, 합력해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사람, 합력해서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사람, 이것이 그리스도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함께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이 놀라우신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울지 말라 하시네요. 일어나라 하십니다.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다 아신다. 이게 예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예수를 의지함으로, 오늘도 우리의 절망의 자리에서 일으켜주시는 예수를 의지함으로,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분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오늘도 더욱 당당해지는 오늘 하루를 견뎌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어제보다 더 낫고 오늘 나의 믿음을 밑바탕 삼아 내일의 믿음이 더 성장해 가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